우리의 아빠 아버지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그렇게 기다리고 계십니다. 나를 용서하지 않으실 거야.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데. 여러분, 여러분은 용서할 수 없을지 몰라도 우리 하나님은 용서하십니다. 우리는 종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오늘 하나님이 이 예배를 통해 여러분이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나아오기를 원하십니다. 오늘 예배를 특별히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 중에 우연히 온라인을 서치하다가 이 예배 가운데 들어오셨고 지금 이 시간 이 예배를 드리고 계시다면 우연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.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셔서 이 예배 가운데 다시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당신의 삶에 회복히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음을 알기를 소망합니다. 혹이라도 이 예배 가운데 지치고 힘들고 아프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져 내려서 하나님과 사랑의 그 뜨거움이 느껴지지 않아 예배 드리는 것조차도 힘들고 세상이 얘기하는 재미없는 예배 가운데 있다라고 느껴지면, 여러분 오늘 지금 이 예배를 드리고 있다면 하나님은 지금 당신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. 너가 나의 아들이다, 나의 딸이다. 다시 그 자녀됨의 권세를 여러분의 삶 가운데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. 주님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나올 수 있는, 탕자처럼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우리의 주님은 두 팔 벌려 여러분을 안아주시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다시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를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. 그 자녀됨의 권세가 회복되어질 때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신앙의 열정이 회복되어집니다.